어, 여보세요?
이명화 씨 되시나요? 오늘 그 에이비 사랑카드가 배송될 거예요.
나는 에이비카드를 시킨 적이 없어요. 주소가 어딘데요?
대전광역시 중앙구 여기로 오백이 호로 돼 있네요.
아니, 나는 거기 안, 안 살아요.
그러면은 에이비카드 사고 접수팀이 한번 연락해 보시겠어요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사랑합니다, 고객님. 정성을 다하는 에이비카드 사고접수팀입니다.
에이비카드고 뭐고 시킨 적이 없는데
시킨 적도 없는 카드가 배송된다는 말씀이신 거죠? 확인해드리겠습니다. 성함과 연락처, 주민번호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뭐 또 주민들로 야, 뭐 피싱이고 마. 일할 시간에 밥이나 더 처먹고 해라. 아, 참 정말 특이한. 이거 개인적인 거 물어보고 전화해갖고 주민등록번호 물어보고 하면은 다 피싱이야. 저 전화 다 끊어보라. 정말 특이하네. 할지ㅅ.도 읍따. 이씨.